언제부터인가 저는 수많은 것들을 품고 살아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무엇인가를 얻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무엇을 내려놓을 것인가가 더 중요한 문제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용기 있게 버려야 할 것들에 대한 깊은 성찰 말입니다. 인생의 중반을 지나며 우리는 종종 혼란스러워합니다. 젊을 때는 분명했던 것들이 이제는 흐려지고 한때 소중했던 것들이 이제는 무거운 짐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오늘의 이야기가 큰 위로가 되리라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자연스러운 인생의 과정이며 더 자유롭고 진정한 삶으로 나아가기 위한 필연적인 통과의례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버려야 할 것은 타인의 시선에 대한 과도한 의식입니다. 젊은 시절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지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이라는 것이 얼마나 변덕스럽고 일시적인 것인지를 말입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우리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삶에 바쁘고 자신의 문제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걱정했던 타인의 평가는 대부분 우리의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것입니다. 이제는 타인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일 때입니다. 진정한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갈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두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완벽주의적 성향입니다. 젊은 시절의 완벽주의는 때로는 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더 나은 성과를 위해 노력하게 만들고 발전을 추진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완벽주의는 족쇄가 됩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야 한다는 강박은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만듭니다. 인생은 본래 불완전한 것입니다. 모든 계획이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고 모든 노력이 원하는 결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본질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받아들이면 오히려 더 많은 가능성이 열립니다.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시작할 수 있고 완벽하지 않은 결과라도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 번째로 내려놓아야 할 것은 과거에 대한 집착입니다.
중년의 시기에는 자연스럽게 과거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후회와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그때 더 용기를 냈다면, 그때 더 현명했다면 하는 생각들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현재를 놓치게 됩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입니다. 아무리 후회해도, 아무리 그리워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거의 경험들은 지금의 우리를 만든 소중한 자산입니다. 실패했던 경험도, 아팠던 기억도 모두 지금의 지혜로 변했습니다. 과거를 원망하기보다는 감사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그 경험들이 준 교훈을 현재에 활용하는 것이 현명한 자세입니다. 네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무의미한 경쟁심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경쟁이 필요했습니다. 더 좋은 학교에 가기 위해, 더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 더 나은 조건으로 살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진정한 경쟁 상대는 타인이 아니라 어제의 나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비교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항상 나보다 더 가진 것이 많고, 누군가는 항상 나보다 더 나은 조건에 있습니다. 이런 비교는 끝이 없고 만족도 없습니다. 대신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성장했는가를 돌아보는 것이 훨씬 건설적입니다. 내 속도로, 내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다섯 번째로 내려놓아야 할 것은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구입니다. 젊을 때는 내 노력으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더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보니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날씨도, 타인의 마음도, 세상의 변화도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에너지를 쏟는 대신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내 생각, 내 태도, 내 반응, 내 선택 이런 것들은 온전히 내 몫입니다. 외부의 상황은 바꿀 수 없어도 그 상황에 대한 나의 반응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깨달음이 오면 마음이 훨씬 자유로워집니다. 여섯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과도한 물질적 욕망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성공의 척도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옷, 더 많은 돈 이런 것들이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물질이 주는 만족감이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진정한 풍요로움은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적게 가져도 만족할 수 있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면 삶이 훨씬 단순해지고 평온해집니다. 물건을 소유하는 것보다 경험을 쌓는 것이, 가지는 것보다 나누는 것이 더 큰 기쁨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일곱 번째로 내려놓아야 할 것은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는 욕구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었습니다. 누구에게도 미움받지 않고 누구에게도 실망을 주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이는 불가능한 일이며 시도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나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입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사람들과의 깊고 진실한 관계가 수많은 얕은 관계보다 훨씬 가치 있습니다. 때로는 아니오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하고 때로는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더라도 자신에게 진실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 버려야 할 것은 젊음에 대한 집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젊었던 시절이 그리워집니다. 그때의 체력, 그때의 열정, 그때의 가능성들이 아쉽습니다. 하지만 젊음에만 매달려 있으면 지금 이 순간의 아름다움을 놓치게 됩니다. 나이 든다는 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잃는 과정이 아닙니다. 지혜를 얻고 깊이를 더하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해가는 과정입니다. 각 인생의 단계마다 고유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젊음의 아름다움도 있지만 성숙함의 아름다움도 있습니다. 경험이 주는 깊이, 시간이 선사하는 여유, 나이가 가져다주는 자유로움, 이런 것들은 젊은 시절에는 가질 수 없었던 소중한 선물입니다. 아홉 번째로 내려놓아야 할 것은 남들보다 특별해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젊을 때는 남들과 다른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평범함을 두려워하고 특별함을 추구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평범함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평범한 일상, 평범한 행복, 평범한 관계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게 됩니다. 특별하지 않아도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남들의 인정을 받기 위해 무리하지 않아도 되고 과시하기 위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이 충분히 소중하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자존감입니다.
마지막으로 버려야 할 것은 미래에 대한 과도한 걱정입니다. 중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미래에 대한 불안이 커집니다. 건강은 괜찮을까, 경제적으로는 충분할까, 자녀들은 잘 클까 등등 걱정거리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미래에 대한 지나친 걱정은 현재의 행복을 앗아갑니다. 미래를 위한 준비는 필요하지만 걱정과 준비는 다른 것입니다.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받아들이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고 지금 이 순간이 우리가 확실히 가지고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처음에는 두려울 수 있습니다. 무언가를 잃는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입니다. 불필요한 짐들을 내려놓을수록 우리는 더 가벼워지고 더 자유로워지며 더 본질적인 것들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혜를 쌓아가는 과정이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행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더하기의 인생을 살았다면 이제는 빼기의 인생을 살 때입니다. 무엇을 얻을 것인가가 아니라